네.
예.
지금 우리 집 애가 쫓아 들어와가지고 물었어요.
보통 아, 아,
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풀어놓고 논다고 놀다가 보니까 갑자기 뭐 푹 그래가 가지고 봐가지고 아, 가는
아. 어, 한 마리가 안 보이죠? 예, 예.
네, 저 집 안에 들어와 있어요.
아, 집 안에 들어가요.
이 층 집 안에.
예, 아.
김종수
예, 예, 맞습니다.
여기가 원래 닭장이었거든요.
아.
여기 원래 닭장이었는데
아, 새로 저기, 여기는 개가 못 들어오게끔 요게 돼 있는데 저기는 안 돼 있다 보니까 저기서 사고 나셨을 것 같더라고요.
저기 밖에 문이 열렸었어요. 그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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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또 열려 있었고 그래서 이제 다, 다 풀어놓고 이게 뭐 안 건드릴 거라 생각을 하고 했는데 생각을
예, 아. 그 아메라우카나 종란을 좀 챙겨왔어요.
그게 뭐죠? 색깔이 어떤 걸로?
원종계 종란인데,
그러면 청, 청닭인가요?
예, 이게 얘네들의 원종계라고 보시면 돼요.
회색인가? 예.
얘, 얘가 그러니까 얘가 그 라벤더 아메라우카나잖아요.
회색. 어. 예.
그때 제가 서비스로 그냥 드렸던 걔가 얘, 얘 계란, 요 계란 두 개가 라벤더 아메라우카나 계란이고요. 요거는 히튼. 히, 이번에 제가 요즘에 새로 번식을 하고 있는 히튼 아메라우카나죠. 요거는 아마 무정란일 가능성이 좀 높아요. 근데 계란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 그냥 넣었어요. 넣고 이게 좀 오염란이긴 한데 이게 그 그래도 부화율이 그렇게 떨어지진 않거든요. 근데 뭐 알아서 이게 자연 부화를 하는 거다 보니까 알아서 잘 할 거예요. 요거는 블랙아메라우카나. 그래 총 열한 개를 만들어 봤어요. 키, 그 지금 포란을 하는 게 아, 아, 그래요?
블랙이. 블랙이. 예.
그러면 아, 좀 더 가져올 걸. 저는 그건 줄 알았어요.
블랙이면, 블랙이면 많이 나요?
음.
많이 잘까요?
예, 블랙 저 정도 크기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개까지 충분히 까거든요. 전 백봉이 하는 줄 알고 열한 개만 가져왔는데, 예, 열,
음. 아, 백봉이도 열 개나 된다고? 야야. 처음에 깠던 놈이야. 흰 놈, 요거, 요거, 요게 많이 까더라고요.
예, 아,
덩치가 있었어.
아, 예, 예,
그리고 요게, 요게 깠었고, 두 번째로 깠었고, 원래도 요게 깔, 요 놈이 깔 줄 알았는데, 또, 또 돌아가면서 요 놈이 까.
예. 돌아가면서 <laughs> 가는구나.
이걸 지금 이쪽으로 옮겨버리면 안 되죠?
저는 백봉이, 백봉이 그거 할 줄 알고, 예?
옮겨버리면은.
옮겨도 됩니다. 어.
근데 이게 한 얼마 전에 한번 품더라고요. 그러니까 품는 줄 알고 옮겨버리니까 다시 예, 알이 있었는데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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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품던가요? 알이, 알이 있었는데도?
그래 그때 품, 품는 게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, 예.
어, 예, 지금 옮겨도 상관없어요.
지금은 보니까 제대로 품는 것 같아요.
일단 저기 옮, 옮, 그 옮기는 게 좋은 게, 왜냐면은,
예. 자꾸 또 아래, 아래 나가 늘어져요.
자, 여기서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게 굉장히 이게 좋은 예제가 되거든요. 사람들이 포란을 어떻게 시키는지에 대해 가지고 항상 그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, 요래, 요렇게 포란통이 돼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,
예.
어, 좀 간편하게나마 할 수 있는 방법은, 안녕, 좀 시끄럽게 떠들게. 미안해. 어, 여기는 애들이 못 넘어 다니거든요.
예.
이쪽으로는. 그래 여기를 가려버려요.
완전 가리면 야가 못 나오잖아요.
아, 아니에요. 그 안에서 똥을 싸고 하더라도 잠깐 잠깐 봐주면서 똥을 좀 치워주고 그 알은 품도록, 알 있는 데다가 웬만해서는 애들이 안 싸거든요.
예. 예. 예.
먹이랑 물을 요 앞에다가 두고, 예, 그렇게 관리하다가 이십일 일 후에는 얘가 그 저기 병아리가 나올 거예요.
그렇죠. 예.
그때 다른 곳으로 옮겨주면 돼요. 그 성조들이랑 같이 있으면은 애들이 좀 그 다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왜냐면은 가끔 얘가 성격이 너무 그 저기 뭐라 그래야 되죠? 그 저기 그 예, 예.
쫓고 그러더라고요.
그러니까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고 새끼 보호하려다가 <laughs> 싸우다가 새끼들은 싸우는 줄도 모르고 어미 쫓아다닌다고 하다가 발에 밟히고 이렇게 치여 죽거든요. 그런 경우가 좀 많아요. 안 그러고 하는 애들도 간혹가다 있는데 되게 그렇게 죽어요. 그래가지고 항상 포란을 할 땐 분리를 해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요 정도면은 여기만 요렇게 가려주셔도 돼요.
예.
예, 똥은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쌀 거거든요.
음. 예.
크기가 공간이 그래도 그래 포란통 공간이 좀 있어 가지고, 아니면은 또 한 가지 방법이 이게 분리가 되면은
예. 예.
좀 더 넓게 하-, 해주고 싶으시면 분리가 되면 요걸 분리를 시켜주면 좋겠는데, 그냥 분리시키시지 마시고 여기를 가릴 수 있는 거, 예, 여기 칸막이 여기 하나 집어넣으면 되겠다.
예.
딱 맞게 이렇게 딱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.
예.
옆으로 이렇게 집어넣는다던가 여기만 하신다던가, 아니면은 그 지금 잠시 포란을 하는지 살짝 너 너무 막 예민하거나 그런 거 아니지? 어, 아이고 잘 품고 있네. 어, 포란하는 거 맞아. 백 퍼센트, 백 퍼센트. 백 퍼센트 포란하는 거 맞아. 들, 들셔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가슴팍에 털이 없어요 지금.
그때도 그랬어요.
예, 지금.
그래가지고, 아, 됐다 싶었는데, 건드려 버리니까, 꾹꾹꾹 거리면서
예. 예. 음.
그래도 얘는 성격이 그래도 있는 괜찮은 거거든요. 왜 그러냐면은 그 보통 성격이 좀 안, 그 좀 예민한 애들 같은 경우에는 잘못 건들면은 그대로 나와가지고 안 품는 애들이 있어요.
예.
어쩔 수 없어요. 그런 애들까지 챙길 수는 없다 보니까. 그래도 얘, 얘 이 정도면은 성격이 그래도 착한 편이에요.
그죠?
<laughs> 예,
걔랑 저 갈색이가 둘이가 사람 손 타도 엄청 착해요.
예, 예.
사람한테 잘 오고.
그 엄청 좀 야생적이거나 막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, 예, 얘들은 라벤더 아메라우카나들.
그런 회색이 오는
응.
예. 요 개체랑 저기 나중에 블랙 아메라우카나를 제가 여섯 개를 넣어드렸으니까 그게 태어나가지고 부화가 되면은 얘들이랑 교배를 시키면은 라벤더 스플릿이라는 종이 나와요.
오, 오,
맨 블랙이랑 색상이, 블랙 색상이 좀 더 우성이기 때문에 블랙으로 발현이 되겠지만 또 그 스플릿끼리 교배를 하면 거기서 라벤더가 또 나옵니다. 모색이 훨씬 더 좋아져요.
음, 어,
<laughs> 그런 식으로 브리딩을 하실 수가 있는데, 뭐 그렇게 굳이 안 하셔도 그냥, 그냥 합사해서 키우셔도 상관없어요.
응.
예. 그리고 특히나 또 아메라우카나 종들 같은 경우에는 블랙 종들이 보면은 그 좀 산란성이 좋아요. 예. 지금 보시면 제가 좀 그 블랙 아메라우카나를 여섯 개를 넣어주셨, 넣어드렸는데 그게 그래도 산란성이 가장 좋아요. 저희 집에서.
이거,
얘네들이 일주일에 한 다섯 개, 여섯 개씩 낳더라고요. 보니까.
근데 이게 다 들어가요? 저기 안에?
지금 빼야지, 지금.
어, 요거 빼, 빼셔도 되고, 어, 지금 여기, 아, 지금, 아, 이게 일수 차이가 좀 나겠다.
다 빼고.
그죠? 지금 빼긴 빼야
지금
어,
되겠다.
하루밖에 차이 안 나요.
어저께, 어저께 거랑 오늘 거가 들어가 있어요.
아, 어저께 하루 차이 정도는 괜찮긴 하는데.
얘들이, 얘들이 나버린 겁니까? 거기서 또 나가 늘어나요.
예. 아, 예, 그러면은 그건 빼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애들이 더 늘어난 상태니까, 예, 안에 거 다 빼고 칸막이 한 다음에 그냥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.
음, 아, 아예 가다 놔요?
일로, 일로 분리해버리면은 안, 안,
예, 지금 가- 어쩔 수가 없어요. 다른 애들 여기서 옮기시지 않으실 거면은 가, 칸을 여기서 가둬두셔야 돼요.
음.
얘네들이 계속 알을 낳을 거예요. 요 자리에다가.
근데 저희가 옮겨봤거든요?
예,
옮기니, 여기로 옮겼는데 산란실이라고 해서 여기로 만들어서 옮겼는데 그 후로 알을 안 품더라고요.
예, 네. 아하.
근데 지금은 또 성격이 같아요.
지금은 품을 걸 텐데.
성격, 예, 지금은 품을 것 같아요.
예. 예, 지금 성격이 좀 달라가지고 이 정도면은 밖에도 잘 안 보이고 그래가지고 계란 넣어주고 옮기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지금 한번 관찰 한번 해볼게요.
그때는, 그때는 좀 예민할 때, 그죠? 한번 올라.
안으로 들어가도 돼. 응, 좀 닫아줄게. 안으로 좀 더 들어가도 돼. 어.
가져갔다고 그자.
이런 게 너무 귀여워.
지금 인식할 것 같아요.
막 광복이 이렇게 해가지고 코끼리 이렇게 풀어줘도 우리 잘 쫓아왔으면 얼마나 좋아.
별로 놀라지도 않았고.
저를 안으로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.
광복이 여기 이거 이렇게 그럼 이제 문 열, 이제 문 안 닫을 필요도 없잖아.
예, 맞아요. 자리 잡고 지금 현재 약간 어 약간 다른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을 좀 받고 있는 것 같거든요.
여기는 내 바깥이 여기는 여기는
그러니까
이거 이렇게 붙여서 꼬리 조금
음, 너무 귀여워. 광복이 딱 이랬으면 얼마나 예뻐.
이랬으면 하면 얼마나 좋아.
여기 저기 대문 문 안 닫아도 도망 안 가고 우리가 나, 나가지 마 하면 안 나가면 얼마나 예뻐.
근데 금방 적응할 것 같습니다. 보니까.
광복이는 이걸 캐는 순간 계속 하는.
그때도 딱 품는다 싶어서 바로 그냥
네.
아이, 나 여기 특히
내놔버렸거든요.
어.
귀가 너무 귀여워.
그러니까 대문을 안 품더라고요.
하는 거.
어.
몰라.
저 아줌마 또 올라가. 어, 흰새가 다 탔다.
어, 흰새가 탔다. 엄마 타, 여기 위에 올라탄다는 말로
잠깐 요 상태에서 좀 어두울 수도 있습니다. 불빛이라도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영상도 촬영할 겸 딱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려보고 그냥 내일까지 그냥 기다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거예요.
이제로 위에 옮겨가지고
예, 예. 그냥.
지가 알아서.
예. 예, 암컷이에요. 성격이 깊긴 하죠. 수컷은 약간 흥분도 많고
이렇게 풀어주면.
이런 발전기도 있는 그게 흥분 안 돼요. 얼마 전에 발전기가 돼가지고. 저러가 엄마가 제 눈앞에서 저러가 위에 올라가고 있더라고요. 깜짝 놀라가지고 아, 소리를 깜짝 놀랐어요. 예. 아유, 안 돼. 아니, 그때 너무 걱정해가지고. 만약에 혹시라도 닭이 싸우면은 개 생각이 나요. 닭을 딱 제한하는 거예요. 죽이지 않고 딱 싸울 때는 풀어주면서 딱 풀어줘. 쟤네들 싸우고 있잖아. 이러고 있는 거예요. 풀어주면서 딱 딸려나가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돌진. 어우, 앉았네. 앉았어요. 아이고 잘했다. 아이고 잘했다.
들어갔다.
예.
그때는 밖에서 자쁘더라고.
<laughs> 맞아요.
자쁘더라고. 지금은 이제는 풀어놓고.
문을 열어놔줘도 상관없을 거예요. 이쪽으로 나와도 되고 저쪽으로 나와도 되고 다 위치를 파악을 했으니까 이제, 이제 이십일 일만 고생을 하면 됩니다. 이제 얘는.
네. 이제 그 앞으로 날씨가 점점 더워질 텐데, 근데 환경이 굉장히 시원하고 해가지고 여기 통풍도 잘 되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크게 육추하시는데 큰 지장은 없으실 거예요. 밑에 나중에 왕겨, 나중에 그 병아리 태어나면 왕겨 같은 거나 뭐 이렇게 깔집 같은 거 깔아주시고 하면은 분변도 금방금방 그거 되고 하니까 잘 키우실 것 같습니다.
바닥에.
그 주신 드렸던 거를 진짜 성조까지 정말 잘 키워주셔가지고.
두 마리만 더, 두 마리가 개가 그때 해가지고 품은 거 두 마리를 보내버렸어요.
예, 예, 그것만 아니었으면 애들 다 있었을 텐데, 그죠?
예, 예, 예. 정말 진짜 멋진 놈.
예, 예, 괜찮아요. 더 좋은 애들 또 나오고 있으니까. <laughs> 다음에 또 품으면 또 가져다 드릴게요. 그래가지고 남들 이렇게 잘 키우시는 모습 보면은 저도 모르게 더 챙겨드리고 싶고 <laughs> 그런 게 있어가지고, 그 제가 키우는 것도 이게 사실 계속 번식을 시키고 있거든요. 그런 상황인데, 아, 사실 많이 힘들어요. 힘들다 보니까 남들이 이렇게 좀 번식을 좀 시켜주셨으면 하는 <laughs> 그런 작은 바람이 있어가지고.